어제 바이낸스가 미국 상품거래위원회인 씨에프티씨와 벌금을 내는 것으로 합의할 것 같다고, 빠르면 이번 달 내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정리했었는데 오늘 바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벌금은 이십팔 점 오억 달러, 약 삼조 구천구백이십일억 원을 지불하기로 합의했는데 어제는 예상하지 못했던 또 하나의 변수가 오늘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이 벌금과 함께 바이낸스의 씨이오인 자오창펑의 사임까지 밝힌 것인데요. 자오 창펑은 자신이 소유한 X를 통해 바이낸스 씨이오에 사임하고 내가 실수했으니 내가 책임져야 한다면서 이것이 커뮤니티, 바이낸스 그리고 나를 위한 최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의 차기 씨이오는 미국 외 지역시장 책임자 리차드 텅이 임명되었는데 코인 관련 소식을 꾸준히 찾아서 보시는 분들이라면 미국이 바이낸스를 씹어 먹으려는 노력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잘 아실 테니까 자오 창펑이 유무죄를 떠나 버티기 힘들었을 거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이 되실 거예요. 이 소식으로 인해 바이낸스가 관리하는 비엔비는 엄청난 요동을 치고 지금은 바이낸스 기준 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비트코인 및 각종 알트코인들도 크고 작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소식은 엄청난 벌금을 낸다는 것, 그리고 상징적 의미도 있었던 바이낸스 씨이오가 사임을 한다는 악재가 반영되는 것이지만 어쩌면 이보다 더 중요한 바이낸스의 불안 요소를 털어버리는 좋은 소식이기도 해서 이 하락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마침 오늘 라방이 예정되어 있는데 오늘은 웬만하면 오른다로 투표를 해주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오 창펑은 십팔 개월이 구형될 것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구형된다 해도 지금까지 전과가 없었고 예전에 비트맥스 설립자인 아서 헤이즈도 자오 창펑과 같은 혐의인 은행 비밀번호 보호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육 개월 가택연금과 이 년 보호관찰 처분을 한 만큼 자오 창펑 역시 실제 구속은 이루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을 것으로 점쳐지는데요. 바이낸스 씨이오 사임이 뜬금없는 악재로 작용되긴 했지만 바이낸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종기를 비싼 돈을 주고 완치한 상황이라서 거래소의 건전성은 더 높아졌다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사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정규 영상에서 저의 뇌피셜을 장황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서 이와 관련된 내용은 오늘 저녁의 라방을 통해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